나 그냥 갈게. 복귀할게. Nice.
하나 더.
홍시 같은 거다.
씨발. 2차에 발키리.
흰개 위 하나 있어. 흰개 위, 흰개 위.
2차 발키리.
중계 점오 내려가 있어.
내 말 맞지?
어, 동계 하나 조심. 어.
그거 애쉬 파세탄 박아놨어.
관우 하나 있어. 관우 리전?
용계 있던 게 아, 그러면 용계 또 따로인데?
어, 용계 잡았어, 용계 잡았어. 용계 있던 거 잡았어.
용계 따로였어?
네? 강화 용자 구함.
창 째지 마. 창이 한 명 있다.
응.
연하짤.
여기 들어왔다.
째고 있는 거 긁으면 돼. 할 수 있다. 1번, 1번부터. 하나 공사장으로 갈게.
어, 근데.
오, nice.
어, 안 죽어, 이거?
뭐? 로비?
맛있죠.
Nice. 그건 전판인가?
전판. 나이스.
전바짤.
애쉬. 들어왔을 거야, 이거. 복도 들어왔을 거야, 애쉬. 복방 하나?
여기.
다 막.
복도짤.
여기, 여기.
복도 조심해라. 노래방 복도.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노래방 다과 사이에는 복도 있어.
북방에 하나 있었어. 북방에 하나 있었어. 대처 북방이었어. 오.
복방이 하나.
북방 제가 싸워주고 있어.
One friendly remaining.
뒤졌다.
들어왔다.
OpFor,
야, 이게 죽어?
설중이야, 설중이야.
operator standing.
설중이야, 설중이야, 설중.
OpFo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오.
한 다 썼네, 지금. 설 저기 있겠지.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삑.
어디 있지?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삑.
삑.
시간 태우는 중.
야, 얘네 다 반포야. 이러면 다 반포야. 다 반포.
에이스 짤이야.
나이스, 나이스.
다 반포다. 다 반포. 라이언 원개.
라이언 원개?
반대 잡았어, 하나.
원개 라이언.
수류탄 하나 빠졌어.
원개 라이언 딸. 딸 완전 딸 들어.
나 원개 가는 중.
키트라 원개 키트라.
나 원개 가는
우리 원개 내려갔는데 똑같은.
뭐야, 얘네 이거 복도 안 버틴다.
내가 가서 볼까?
야, 얘네 복도 안 버텨.
야, 복도 안 버티면 그럼 파이프.
닭짤.
사이트 키.
발키리 있다. 발키리 하나 있다.
사이트 키.
벽 뒤에 하나 있어.
발키리 짤이야.
어디야?
그리고
2층 어디야?
서재 하나 있고, 계단에 하나.
빨개, 빨개 잡았어.
서재 둘, 서재 둘.
2층 서재?
어.
아,
2층 서재, 2층밖에 없어, 서재.
너 오케이 하냐?
아, 서재 하나, 서재 하나 더, 서재 하나 더.
그냥 관통샷 했네.
서재 하나랑 하나 어디야?
모르지.
몰라. 아깐 레펠이었어.
아, 그 레펠 탄 거 내려온 거잖아.
아, 그래?
그린브라보.
One Op 4 remaining.
그린브라보 둘 다 2층이었어.
아, 밑에 있어. 캐슬 차고 1층. 이거 차고를 애들이 너무 안 밀어줘가지고.
맞아, 안 되는데.
아니, 수류탄 넣으면은 저거 깰 수 있잖아. 우리 IQ도 있지 않았나? 뺐네.
AR 탄 없어서 이걸로 까야지. 자, 라이브 가보자, 가보자.
여기 있어, 숨어있어, 여기. 차고에.
빨핑 있다, 빨핑에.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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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탑칸 박는다. 하나 찍는다, 그냥.
나온 것 짤.
탑칸 박았어.
알리바이 죽었네.
캅칸 해킹했다. 사이트에 둘, 사이트에 둘.
손짤? 하나 더 찍을게.
빨핑 저기. 빨핑 여기.
Bomb has been located.
둘.
새끼야, 그림자가 보인다.
One Op 4 remaining.
Last 사이트.
나 그냥 하나. 나이스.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정신을 못 차리네.
새끼야.
<laughs> 가만히 앉아있는 거 보소. 와.
드론 깼어. 화장실에 오사, 화장실 오사.
여기까지.
Nice. 이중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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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중문.
Op 4 last stop standing.
나 peeking 안 아파. 오케이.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laughs> 쉣, 어쩔 건데, 이씨.
오우, 씨.
복도둘, 복도둘이야.
복도들 외벽 하나.
아!
복도들 외벽 하나.
아니, 복도 해달라고 지금 500만 년 동안 얘기하는데.
복도 하나 잡았는데, 하나 더 어디야?
하나 더.
복도 하나 더랑 외벽 하나. 복도 하나 더랑 외벽 하나. 외벽 들어왔다.
외벽, 설할 듯 이러면?
설한다, 설한다, 설 중이야.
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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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이야.
돌아간다.
복도 나왔어. 캐슬 밀어야지. 복도.
밀어야지.
Op 4
캐슬을 밀어야지.
왜 안 밀어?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 Destroy it.
여기 아니야?
아니 이렇게
Op 4, last stop standing.
이런 복도 아니야?
복도야. 돌아, 기다려봐. 반대로 돌아봐.
어, 바로 앞에 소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 드론 해줌. 인간 드론 해줌.
Ping 찍어줘.
몰라.
아직 안 보여.
Defuser located. Disable it.
그랬다.
외벽.
아, 안 내밀면 층수 있다 너. 나가버려.
You have been spotted by
Nice.
Nice.
hostiles. Fall back.
아니, 해야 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이 안 돼.
시간이 안 돼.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이 안 돼.
Nice.
Bomb defused.
뭘로?
Bomb has been located.
오오오오.
아, 씨발.
와, 개못해. 아니, 회수를 해야지.
전화 달라고 하면 전화 주고.
그렇죠. 펄스 짤인데?
You have located a bomb.
형 드론 해줄게요, 제가. 잠깐만.
저기 안쪽에 소리 나는 것 같아.
흰색 장롱 뒤에 엘라 있거든요?
무기고, 무기고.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 <laughs> 이게 죽어?
Last 무기고였어.
어?
The defuser is no longer in possession.
투바랑 안방 입구, 투바랑 안방 입구. 투바랑 트로피, 투바랑 트로피. 야, 카베, 진짜, 진짜 카베, 진짜 카베.
응, 안 믿어, 응, 안 믿어, 응, 안 믿어.
진짜.
<laughs> 어디, 어디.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야, 이 새끼야.
아, <laughs> 좋았어요. 좋았다, 좋았다.
Defuser has been secured.
큰 차 갈까?
투바랑 아까 트로피였는데.
Op 4 last stop standing.
병신 자리에 있지 않을까? 게임기 쪽에 있지 않을까? 아, 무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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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고.
무기고래. 자, 이거 문 좀 봐줘. 나 이거 여기 설할게.
어, 바로 싸워버려. 바로
사람 돼, 사람
여기 설할게.
싸워버려.
돼. 아, 잠깐, 나 고독 밟았어.
Defuser is active,
흰개
게임방 쪽.
protected at all costs.
쪽 소리, 흰개 쪽 소리.
나 총알 13발.
야, 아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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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방.
아, 아닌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구라핑, 씨. <laughs> 또,
어, 위험했다.
4 eliminated.
아, 구라핑 뭐냐고.
본스.
어, 본스 에반데?
지하 보는 게, 지하 계단, 지하 계단.
<laughs> 족같지, 이 새끼야, 이거.
하나 지하 같다.
어, 깝치는데 또? 와, 이게 내가 진다고? 그냥 존나 깝치네.
나 꼬라지를 보니까 도망가야겠다, 나.
아이방에 하나 있고, 흰개 위에도 하나 있거든요.
흰개 위에 하나 있어. 침대도 채운 것 같은데.
드론이 하나 깨졌. 밑에 박은 거 깨졌거든요. 지금 무기고로 드론 올리고 있음.